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칠월 십팔일 월요일, 연단하는 불 가운데서의 믿음. 생각할 문제, 욥은 고난 중에 어떤 믿음을 가졌는가? 욥에게 일어난 고난의 실상은 무엇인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 욥기 십삼 장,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오늘 오늘도 내게 반항하는 마음과 근심이 나니 내가 받는 재앙이 탄식보다 무거움이라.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의 처소에 나아가랴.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욥은 참으로 말할 수 없는 고난과 재난 가운데서 울부짖습니다. 심지어 고난 가운데서도 그가 간절히 하나님께 매달려 간구하지만 응답하는 하나님의 음성도 듣지 못하고 그 어려움 속에서 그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그는 그가 당하는 모든 고난이 그의 영혼을 해칠 수 없고 더욱 정결한 정금으로 그를 만들어 줄 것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안에 있음을 신뢰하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욥은 자신에게 닥쳐온 무서운 시련 중에도 여호와를 신뢰했습니다. 그는 어떤 상황 중에서도 인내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미래를 내다보면서 하나님을 굳게 붙잡았을 때 언젠가는 순금같이 나올 것을 알았습니다. 그것이 그로 하여금 인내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욥이 배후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었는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에게 얼마나 많은 것들이 감춰져 있었는지 알지 못하지만 분명한 한 가지는 그는 연단하는 불시험을 견뎌냈고 드디어 하나님의 온전한 형상을 반사하는 정금 같은 모습으로 나왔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욥에게 일어난 고난의 실상은 무엇입니까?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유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진정한 믿음은 온전하고 정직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믿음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단은 하나님께 이야기합니다. 그의 믿음이 온전하고 정직하고 순전하다고요. 그의 마음속에는 이기심이 있습니다. 제가 타락할 때 가졌던 이기심의 마음이 그의 마음속에도 있다는 말입니다. 어찌 그가 까닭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까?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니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신 바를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습니다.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사단의 고소 때문이었습니다. 사실 우리는 욥뿐 아니라 우리의 믿음의 진위를 위하여 고난의 불구덩이 속으로 들어갈 그런 가능성이 있는 것입니다. 많은 그의 친구들은 죄 때문이라고 이야기했지만 욥에게 있어서의 고난은 영적 대쟁투가 실상이었습니다. 사단은 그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욥의 이기적인 동기, 즉 하나님이 당신을 섬기도록 유도하기 위하여 보상으로 주시겠다는 물질적인 유익을 얻기 위하여 주님을 섬긴다고 빗대어 말했습니다. 사단은 참된 종교란 하나님의 성품을 사랑하고 지성적으로 인식할 때 생겨나는 것, 참된 경배자는 보상을 위해서가 아니라 주님 품성 자체를 사랑한다는 것. 그들은 그러한 섬김 자체가 옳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지 단지 하나님 하늘의 영광이 충만하기 때문은 아니라는 것. 또한 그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단지 그분이 자기들에게 복을 주시기 때문이 아니라 저희의 애정과 신임을 받으실 만한 분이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부인하고자 했다. 그래서 참된 믿음이란 하나님의 성품을 온전히 사랑하는 것으로 인하여 생기는 신앙이라고 하는 사실을 사단은 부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인간의 마음들은 다 복을 얻기 위하여 자기 이득을 위한 이기적인 욕심 때문이라고 하는 사실을 사단은 고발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정말 우리의 신앙의 진정한 순수한 동기는 없다는 말입니까? 오늘 우리에게 필요되는 정금 같은 신앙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것을 주님께서 우리가 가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집집마다 다니시고 계시며 모든 영혼의 성전 앞에 서셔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라고 하신다. 하늘의 상인으로서 그는 그의 보화를 풀어놓으시고 호소하시기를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라고 하신다. 그분이 내밀고 계시는 금은 찌끼가 없는 금으로서 오빌의 정금보다 더욱 귀한 것이다. 이는 그것이 믿음과 사랑이기 때문이다. 우리의 삶에는 우리의 신앙에조차도 우리는 이기심과 교만, 탐욕의 찌끼가 존재합니다. 그러나 참으로 죄 많은 욕망투성인 우리를 사랑하시고 흰옷을 입히신 주님의 참사랑을 발견할 때 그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 속에 믿음과 사랑이 생겨나는 것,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 그것이 정금 같은 신앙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복 때문이 아니라 천국의 영화 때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반응하는 믿음, 그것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서 찾고 싶어 하시는 것입니다. 풀무불을 통과하여 정결하게 됨, 우리를 천국에 적합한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 정죄하고 정결하게 하는 작업은 우리에게 많은 고난과 시련을 가져다주는 큰 작업이다. 왜냐하면 우리의 의지가 그리스도의 의지에 예속되지 못했기 때문이다. 불꽃이 불순물을 살라버리고 우리가 순결케 되어 하나님의 형상을 반사할 때까지 우리는 풀무불을 통과해야 한다. 그러나 감사한 사실은 이 풀무불을 통과할 때 우리도 정금 같은 신앙을 가진 자로 나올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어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죄악의 찌끼들이 가득함을 고백합니다. 이기심과 교만과 탐욕과 보복심이 우리 안에서 우글거림을 고백합니다. 우리를 정결케 주옵소서. 때로 예기치 않은 생각지 못했던 고난이라 할지라도 그 속에서라도 하나님의 섭리하심 속에 정결케 되어지는 은혜를 우리 허락하여 주셔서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 순수한 믿음으로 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삶에 우리의 삶을 힘들게 하는 여러 가지 시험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눈앞에 닥친 시험보다 그 시험을 통해 우리를 단련하신 하나님의 능력과 섭리를 믿사오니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는 영적인 안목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주님의 사랑을 믿으며 우리 자신을 온전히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에 맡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빛을 드러내는 주님의 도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섭리하시고 사용하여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가 사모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해보는 깊은 말씀입니다. 천국보다 천국의 정신을, 하늘의 영광보다 하늘의 정신을 사모하는 참된 믿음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